자, 오늘은 이제 멕시코에서 BTS 콘서트가 있는데, 영화관에서 콘서트를 즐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분위기가 어떤지 보고 싶어가지고, 저도 친구들이랑 같이 BTS 콘서트를 왔습니다. 영화 BTS 콘서트. 와, 이제 사람들 엄청 많아요. 오, 어, 팝콘향기. 6관 출구, 6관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BTS, 뮤직 비디오가 나오고 있고요. b <laughs> BTS, <laughs>

이제 높빨 고기랑 피클인 거 같네요. 옥수수. 이거는 햄이랑 감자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고. 살사 데 치차론. S S 살사 데 치차론. 지? 음. 파파스 초리소지 파파스 초리소토 고, 뿌레스, 콩이 다 캐세라. 아, 캐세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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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햄버거. Sí. Es no 아, 햄버거. Sí. 아, 햄버거. 아, 햄버거. 아, 햄버거. 아, 햄 아, 시버거 아, 햄버거. 아, 햄버 아, 햄버거. 아, 햄 아, 햄버거. 아, 햄버거. 아, 햄버거. 아, 햄